경제 분야입니다. 첫 번째 질문을 우선 드리겠습니다. 문재인 정부 이 년 반의 거시 및 민생 경제정책과 무역 등 대외 경제정책, 그리고 산업정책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어, 관련돼서 그 두 번 말씀들 중에서 어, 실질적으로 단기적으로 성과 내기는 쉬운 상황이 아니었다라는 거 하나고요.
음.
그리고 큰 틀에서의 구조 변화, 그리고 패러다임의 변화, 그 과정 속에 사실 어, 문재인 정부의 전반기가 지나갔다고 보는데요. 일단 뭐 이 경제적 성과와 관련돼서 사실 지표상에서 큰 변화를 내기에는 어, 이 년 반이 길었다고 볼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다들 아시다시피 실질적인 경제적인 성과들은 정책이 시행이 되고 그것이 실제로 어, 현실 사회에서 어, 뿌리내려서 그 결과 일정한 기간을 두고 성과가 나는 거다라고 이제 이야기할 수 있을 거고요. 패러다임의 전환에 관해서는 조금 이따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음.
일단 전반적인 아무래도 이 거시경제 관리라는 것들은 실질적으로 현안으로서 계속 발생하는 것들 속에서 그래도 그나마 몇 가지 중요한 좀 이 변화가 있었지 않느냐, 그 나름의 성과가 있었지 않느냐 이렇게 평가를 하고 싶은데요.
음.
일단 첫 번째로 거시경제와 관련돼 가지고는요, 지적해야 될 것들이 아무래도 문재인 정부가 등장할 상황이라는 것이 전반적으로 글로벌 경기 하강 국면에 있었고 또 실제로 우리 한국 경제도 어, 그런 속에 영향을 당연히 받는 이런 상황에서 어떤 식으로 거시경제를 안정적으로 관리하느냐라는 그와 같은 실질적인 어떤 임무를 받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런 관점에서 본다 그러면은 적어도 저는 어, 현재까지의 관점에서 본다라면 안정적인 관리라는 면에서 나름대로 일정한 성과가 있지 않았느냐 그렇게 평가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어떤 부분과 관련되는가 하면 그동안 정부의 역할 가운데서 재정의 역할이 지난 정부에서 대단히 약했습니다.
음.
그래서 이 부분에 관해서 어, 대외의 높은 이 불황의 파고라는 것들을 막아주는 재정이라는 것이 어떤 역할을 해야 될 것인가 라는 부분에서 과거와 다른 차이점을 보여줬고요. 그런 면에서 올해 그리고 내년에 일정의 확장적인 재정이라는 것들은 과거와 달라진 측면이 아니겠느냐 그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또 하나 산업정책과 관련돼서는 일종의 패러다임 shift는 시작이 됐다라고 보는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데요.
음. 음. 음.
그 대표적인 것은 사실 우리 한국 경제에서 가장 취약고리로 남아 있었던 중소벤처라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 문정부에서는 부처를 만들었고, 그래서 실질적으로 중소기업과 벤처기업들을 육성할 수 있는 그와 같은 일종의 전환점을 마련했다. 그 속에서 아마 성과를 내는 거는 잘 아시다시피 이거는 일종의 씨를 뿌리는 그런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런 어떤 중요한 변화의 모멘텀은 마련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 가운데서 다양한 종류의 일종의 패러다임 전환이 있었는데, 하나만 일절적인 단기적인 성과라 그럴까요? 하나 더 지적한다라면은 어, 경제가 하강 국면에서 저희들이 보통 판단하기에 어, 어, 일자리와 그리고 소득 분배 같은 건 악화될 수밖에 없다라는 이런 상황들인데, 실제로 최근의 상황도 보면은 경기가 둔화되고 성장률이 둔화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속에서 일자리가 적어도 양적인 면에서는 늘어나고 있다. 과연 뭘로 설명할 것인가 라고 이야기한다면 일종의 이와 같은 패러다임 shift의 그러니까 하나의 증거가 아니겠느냐. 그리고 최근 그 통계청에서 발표했던 가계동향조사에서 우리 이천십육 년 이후로 사실은 소득 분배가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그리고 작년까지도 굉장히 안 좋았는데, 물론 뭐 새로운 완전한 변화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판단할 수는 없겠지만 나름대로 소득 격차가 완화되는 그와 같은, 아, 이러면은 우리도 하면은 이 어렵다는 소득 격차도 완화시킬 수 있구나라는 그런 일종의 좋은 사인을 음. 보여준 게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고요. 아, 물론 이제 이런, 아, 이 년 반 동안의 선거 같은 경우에는 국민의 눈높이에서는 여전히 부족한 면들이 있고, 음. 앞으로 후반기에 어떤 모습으로 정부가 국민들에게 다가가느냐, 거기에 아마 최종적인, 어, 어, 이 정책의 성과가 좌우될 것이다. 뭐 그런 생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이 공정과 개혁이 우리 시대 최고의 화두로 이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 현실 사회에서 공정과 개혁이란 무엇이고 이 분야에서 실질적인 성과를 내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한지 홍장표 위원장.
그 문재인 정부 초기에, 초기에, 초기에 이제 공정의 가치라는 걸 전면에 사실 내세웠고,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국민적인 일종의 열망이라고 이제 할 수가 있을 것이고요.
음.
그 속에서 실제로 이제, 어, 적어도 민생 문제와 관련된 어떤 공정의 문제가 전면에 제기가 된 걸로 그렇게 기억이 나고요. 그렇게 해서 사실 처음에 공정의 문제는, 어, 그 채용비리와 음. 관련된 대단한 문제 제기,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 청년들은 지금 그야말로 그러니까 울분을 토하는 그와 같은 이제 문제들에 대한 나름대로 시, 시정이 시작이 되었었고요.
음.
그 다음에 또 하나 지적할 수 있는 거는 공정위가 이게 그러니까 시작하면서 민생과 관련된 특히 갑질 개혁, 그 일하는 것들이 아마 국민들한테 많은 공감을 어, 갖지 않았느냐.
음. 음. 음.
뭐 그러면서 실질적으로 우리 국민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치킨 값도 내렸었고요. 뭐 그런 것들이, 아, 실제로 이런 것들이 체감할 수 있는 뭐 성과였던 것 같습니다.
음.
그 이후에 이제 공정의 가치라는 게 그 이후에 아마 입법과 관련된 과제들이 중점적으로 제기되면서, 그러면서 아마 좀 시간이 지체되면서, 그러면서 국민들이 높은 공정에 대한 열망이라는 것들을 충족시켜 줄 수 있는 이런 어떤 절차들이 대부분 입법과제 그리고 국회에 낮잠자는 이런 상황 속에서 이 원래 하반기에 들어와서 다시 공정의 문제가 이제 어 전면적으로 제기된 상황에서, 현 상황에서는 실질적으로 우리 뭐 얼마 전에 교육부에서 이야기했듯이 뭡니까 입시제도 관련된 제도상 속에 포함되어 있는 공정의 문제라는 것들이 제기가 되었고, 그리고 지금 국회에서 계류되어 있는 검찰개혁 문제라는 것들이 전면이 되고 있는데, 약간 좀 저는 허전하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음.
실질적으로 과연 이게, 예, 이게 과연 공정이고 그리고 국민들이 체감할 수 있을 것인가와 관련돼서, 그 부분과 관련돼서 국민들이 아, 이게 어, 뭔가 민생에서 나타나는 것과 관련돼서는 좀 더 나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해보고요.
음. 음.
그와 관련돼서 제일 좀 떠오르는 것들은 실제로 소비자로서의 국민들이 느끼고 있는 일종의 의뢰관계에 있는 여러 가지 다양한 형태의 계약 관계라든지, 특히 저는 우리 공공부분에서 수많은 서비스를 국민들이 받고 있습니다.
음. 음.
예. 대표적으로 한전, 가스공사, 그리고 엘에이치공사, 그리고 지방에 있는 수많은 공기업들은 직접적으로 국민들한테 서비스를 제공하는 소비자로서 느끼는 상당히 많은 애로사항, 불공정한 면들, 이런 것들을 많이 느끼고 있을 것이고요.
음.
또 하나는 이 공공 부분에서 현실적으로 어, 우리 한국이 주요한 부분에 일종의 갑의 위치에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갑이 분명히 있습니다. 실제로 한 칠백여 개 이상의 공공 그리고 지방 공기업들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 속에 무수히 많은 중소기업들이 그리고 자영업하시는 분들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어떤 그 위치를 감안한다면은 아까 우리 이태수 단장이 이야기한 선택과 집중. 예.
음.
실질적으로 변화를 느끼게 하려 그러면은 민간이 지금 어, 하지 못하는 부분들은 어쩔 수 없이, 그리고 정부 그리고 공공 부분이 나서야 된다. 뭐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합니다.